안녕하세요, 문츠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베큐 tutorial 중급편 스페어립입니다. 제가 tutorial을 초급, 중급, 고급으로 나눴다고 해서 막 그 간격이 엄청난 난이도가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완성했을 때 정말 좋은 quality를 내기 힘든 순으로 그렇게 만들었어요. Pulled pork 같은 경우는 조금 망해도 나중에 호일을 싸고 난 다음에 그냥 푹 쪄버리면은 그냥 부드럽습니다. Pulled pork는 부드럽기만 해도 성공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스페어립은 망하면은 많이 드라이해지거나 뻑뻑하거나 뭐 좀 팅글하거나 좀 이상할 수가 있거든요, 식감이. 그리고 brisket이야말로 만약에 실패했을 때는 정말 안 좋은 결과물을 그렇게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순서대로 초급, 중급, 고급으로 나눠봤고요. 스페어립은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그렇게 걸릴 것 같고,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는 그냥 굽고, 그 다음 호일 싸서 두 시간, 그 다음 호일 벗기고 마지막에 소스를 발라서 한 삼십 분 걸립니다. 그러면은 자, 고기 손질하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이게 spare rib이고요. 인터넷으로도 요즘에 구할 수 있는 걸로 압니다. 요거를 일단 까서 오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소갈비 아사도 했잖아요. 소갈비랑 똑같은 건데 돼지랑 소의 크기 차이죠. 자, 그러면은 손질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바베큐 할 때 나 이거 손질할지 모르겠다, 나 진짜 손도 못 대겠다 하시면은 이대로 하시면 됩니다. 다른 거 필요 없이 rub만 뿌리고 이대로 하셔도 맛있게 먹을 정도는 충분히 돼요. 근데 이제 손질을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는 드리는 겁니다. 여기 뼈가 보이시죠? 뼈. 뼈 바로 밑으로 들어가서 칼을 넣습니다. 물렁뼈 같이 이렇게 뼈가 보이는데 여기를 따라다니면은 이 위에 뼈를 제거할 수가 있어요. 여기에 딱 딱 딱 딱 딱 이러면은 이게 다 연한 뼈예요. 연한 뼈. 잘 잘립니다. 이 사이로 넣으면은 안 잘리겠죠. 요거는 뭐 갈매기살인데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그냥 위에 잡고 잘 따라서 싹. 요 끝에 너덜너덜한 거 제일 끝에 뼈 하나 붙여가지고 자를게요. 고기들을 왜 잘라주냐면은 모양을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도 있어요. 그리고 너무 얇아서 미리 말라서 타버릴 부분은 어느 정도 좀 잘라주는 겁니다. 요 위에도 얇고 모양도 안 이쁘니까 딱 잘라주고, 이 뼈랑 이 살들은 그냥 맛있게 돼지국밥, 찌개, 돼지찜 뭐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상하게 튀어나왔는 요런 거 이쁘게 잘라주고 하고, 여기 끝에 보면 항상 지방이 있어요. 지방 다 안 날려줘도 되고, 지방 위에 살짝 고기들이 붙어 있거든요. 지방 위에 고기는 엄청 뻑뻑해지니까 제거. 그다음 이 뒤에는 손질할 거 없고, 막은 칼로 벗기셔도 되는데 가장 쉬운 게 젓가락이에요. 젓가락. 뼈랑 뼈 사이에 여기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게 막이 잘 보면 두 개예요. 이걸 벗긴다고 해도 이 밑에 뼈에도 따로 막이 있거든요. 얘까지 벗기면은 뼈가 다 빠지겠죠? 뼈가 다 빠지면 안 되니까 얘는 벗기지 말고 이 위에 막만. 또 남아서 잘 안 벗겨지는 거는 키친타올 같은 걸로 잡고 벗기면은 잘 벗겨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손질 끝이에요. 여기다가 이제 rub을 뿌려주면 됩니다. 자, rub을 만들어 볼게요. 후추, 안데스 소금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저한테 소금 뭐 쓰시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게 비싼데 입자도 정말 적당하고 이뻐서 잘 쓰고 있습니다. 광고 아니고요. 어, 파프리카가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. 근데 막 큰 의미는 없어서 이대로 하겠습니다. 소금, 후추 일, 일, 설탕, 파프리카 영 점 오씩 넣어주세요. 잘 흔들어줍니다. 자, 원래 여기 머스타드를 많이 바르세요. 많이 바르는데 문츠 육공망에서 파는 것도 그렇고 머스타드를 일절 바르지 않습니다. 저는 그 스타일이 좋은데 항상 안 바르는 것만 보여드리니까 오늘은 한번 발라볼게요. 자, 허니 머스타드 아니고 이런 옐로우 머스타드 쓰셔야 됩니다. 허니 머스타드는 찍어 먹는 거지 요리용이 아니에요. 이것도 많은 수준이고 rub이 안 떨어지게 발라준다는 정도로만 발라주면 됩니다. 근데 뭐 이렇게 했다고 해서 머스타드 맛이 남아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. 자, 요 정도만 발라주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rub을 고루 뿌려줍니다. Pulled pork나 brisket은 괜찮은데 spare rib은 rub을 과하게 뿌리면 안 돼요. 이게 뼈가 있고 살이 그 위에 살짝 있는 정도의 살이 많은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rub을 과하게 뿌리면은 짤 수가 있습니다. 요 정도 충분합니다. 오케이. 그릴에 올려줄게요. 자, 똑같죠? 뱀처럼 길게 차콜을 넣고 이 펠릿을 한 번에 넣지 말라고 했잖아요. 이번엔 보면 지금 벌써 다 넣어져 있죠. 이렇게 한 번에 길게 깐 게 아니고 여기 조금 저기 조금 손으로 일부러 안에 좀 집어넣은 거예요. 이렇게 위에 한 번에 부어버리면은 불이 다 붙고 조금씩 조금씩 띄엄띄엄 해놓으면은 괜찮습니다. 요 밑에는 뜨거운 물 아시죠? 불은 이쪽에 붙었고요. 그러니까 요렇게 깔아주겠습니다. 들어가기 전에 스프레이를 한번 뿌려주면 좋아요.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 사이로 똑같습니다. 한 시간 정도가 지났고요. 요거는 테스트 중인 목살 베이컨인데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 닭가슴살 익은 느낌으로 요렇게 됐습니다. 스프레이 뿌리고 두 시간째 백삼십 유지하고 있고요. 아까 전보다 결들이 더 갈라져서 이렇게 잘 보이죠? 바베큐는 요런 이쁜 색깔들이 가장 중요해요. 요런 색깔 잘 내는 게. 스프레이 뿌려주고 조금 더 가겠습니다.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. 색깔 이런 식으로 예쁜 훈제 연어 같은 색깔. 자, 이제 호일을 싸겠습니다. 꿀이랑 설탕을 뿌려 줄게요. 설탕 듬뿍, 살 방향이 아래로 가게. 그다음 다시 꿀이랑 설탕. 이게 막 폭탄 투하하는 것처럼 보여도 약간 달달한 맛은 나도 이것 때문에 막 우악 달다 뭐 이런 느낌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과 주스 조금. 항상 이 뼈가 있는 고기들은 뼈가 튀어나오면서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두 겹씩 싸주는 게 좋습니다. 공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제대로 쪄지도록 이게 잘 닫아주는 게 포인트예요. 두 시간 정도 쪄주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두 시간 더 진행하겠습니다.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. 한번 까볼게요. 어우, 아이, 잘 나왔습니다. 색깔도 이쁘졌다. flexible하게 잘 굽혀져야 돼요. 이 친구를 다시 그릴에 올려요. 바베큐 소스를 발라줍니다. 고루고루 발라줍니다. 이 뒤편은 크게 신경 안 써주셔도 돼요. 십오 분 뒤에 열어서 한 번 또 더 발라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스 발랐을 때는 잘 익으면서 착 달라붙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불을 조금 빡시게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. 굳이 온도로 따지면 한 백오십 도, 백육십 도까지 올려줘도 됩니다. 안 발라줄 수도 있고 한 번 발라줄 수도 있고 두 번 발라줄 수도 있는데 저는 오늘 상황 봐서 두 번 발라주겠습니다. 십오 분이 지났고 한 번 더 발라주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십오 분 이제 끝났습니다. 이렇게 뼈가 있는 게 아니고 막 이렇게 이렇게 휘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자르다가는 뼈를 만나서 뒤집어서 커팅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휘고 이렇게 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랐다가는 뼈를 만나요. 이렇게 잘라볼게요. 요거 한 입 깔끔하게 뜯어 보겠습니다. 음, 끝내줍니다. 뼈 이쁘게 발리는 거 보이죠? 똑똑 뼈가 쏙 빠져야지 잘 익었다는 거예요. 음, 음. 끝장나죠? 촉촉 촉촉. 음, 아, 진짜 맛있다.
음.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보시고 난 다음에 부족한 점을 찾으셔가지고 조금씩 고쳐나가면 됩니다. 어, 처음에 세 시간 정도 굽고 색깔이 안 나오면 조금 더 구워도 됩니다. 그 다음 두 시간 호일, 그 다음 여기서 멈추셔도 되고, 조금 이쁘게 색깔을 만들고 맛을 더 내려면은 바베큐 소스를 한번 쫙 코트 해줍니다. 한 번 해주셔도 되고 두 번 해주셔도 돼요. 이때 백이십에서 백삼십오 도가 아니고 소스 발랐을 때는 한 백오십 도, 백육십 도 세게 불을 올려줍니다. 그래야지 한 십오 분 안에 마르지, 한 백이십 도로 하면은 소스를 좀 넉넉하게 발랐을 때 잘 마르지가 않아요. 축축하게 되지. 자, 그러면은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brisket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